회개한 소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 십팔 세기 제일 차 영적 대각성 운동의 주역으로 일컬어지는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시무하던 노샘프턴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예배에 참여했던 많은 사람이 회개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불과 네 살이었던 어린 소녀 피비도 있었습니다. 피비 역시 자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열망을 갖게 됐습니다. 어느 날 피비가 언니들과 함께 이웃집의 자두 몇 개를 허락도 없이 따왔는데 이를 알게 된 어머니는 그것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라며 혼을 냈습니다. 피비는 오랜 시간 그 죄에 대해 울며 회개했고 이로 인해 자두를 먹지 못하게 되기까지 했습니다. 비록 작은 죄일지 모르지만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마음 아파할 줄 알았던 피비의 순수한 믿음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일깨워줍니다. 죄에 대해 죽은 자는 더 이상 죄의 종 노릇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작은 죄일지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게 되고 더욱 성결한 삶을 사모해야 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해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죄와 함께 죽은 자로서 구원과 성결을 향한 은혜와 소망이 우리 영혼에 가득 차오르길 기도합니다.